여기는 봄동 밭입니다. 봄동 밭. 바로 여기 앞에 이제 나뭇가지에서 새들이 놀다가 배고프면은 여기 와서 바로 봄동을 이렇게 뜯어 먹습니다. 이게 여기도 그러고요. 여기도 그러고, 이건 완전히 줄기를 거의 다 이파리를 다 뜯어 먹었네요. 이쪽은 싹 그렇습니다. 여기도 뜯어 먹고요. 여기도 뜯어 먹고. 봄동이 아주 맛있나 보죠. 새들이. 벌레도 먹고 사람도 먹고 새도 먹고 그렇습니다. 이 봄동은 한 1월 말 정도에서 2월 초 중순이 아주 맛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